할렐루야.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다리고 바라보라 이런 말씀입니다. 어, 그 말씀 여기 말씀에 기록이 돼 있죠. 어, 십칠 절 말씀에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자, 누구를 기다리고 누구를 바라보느냐. 우리는 어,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세상의 사람들과 조금은 좀 달라야 돼요. 뭐 많이 달라지면 좋겠지만은 그럴 능력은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많이 달라지겠습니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하셨지만은 어디 우리가 어떻게 옛사람을 다 버릴 수 있습니까? 어? 버리지 못해요. 어, 옛날에 그, 그 누구예요? 깡패, 깡패 목사님, 김익두 목사님. 그분이 깡패였잖아요. 깡패 중에서 상깡패. <laughs> 그분의 말을, 말을, 그분의 말을 거슬렸다가 그 앞, 아니, 그 길을 가면 가는 길에 그, 그 길, 그 길을 막아섰다면은 그 사람은 얻어 터져 벌써. 비켜달라 말이 나가기 전에 주먹이 먼저 나간대. 아니, 비켜달라면 비켜줄 거 아니에요. 그죠? 김익두 어떤 사람인데. 아, 이거 비켜주셔. 그러면 비킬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비켜달라는 말이 나가, 그러니까 김익두 입에서 비켜주시오, 비켜라! 이 말이 나가기 전에 뭐가 먼저 나가요? <laughs> 주먹이 먼저 나간대. 이게 주먹이 빠른 거예요, 말보다 또. 그렇게 깡패 중에 상깡패였대요. 그리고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는요, 그렇게 못 살게 굴었대. 예수 믿는 사람. 옛날에 목사님 되신 분들 가만히 보게 되면요, 다 예수 믿는 사람을 막 주워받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예수 믿어가지고 목사님 되신 분들이 아주 많아. 그러니까 어찌 보게 되면요, 목사님들도 상, 상죄인이요. 상죄인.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다가 은혜 받아가지고 어, 어, 주님의 복음에, 어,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그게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게 왜 똑같아지느냐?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과정 속에서 자신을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과정을, 그 탈바꿈의 과정이 있잖아요. 껍데기를 벗는 과정, 그죠? 탈바꿈의 과정을 제대로 거쳐, 거쳐서 이제 주의 종이 되신 분들이 아주 많아요. 근데 이 김익두 목사님이 소문이 다 나서 목사가 됐다고.
전국 팔도에 소문이 다 났어. 목사가 됐다고. 어? 그래서 어 이제 지방에 이제 지방에 부흥회가 있어가지고 열차, 열차를 타고, 제가 한번 얘기했어요. 열차를 타고 부흥회를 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어, 저 김익두네 저게. 저 김익두네 저게. 그래가지고 딱 그 앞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있잖아요. 다리를 딱 꼬고 앉은 다음에, 지금은 열차가 금연이잖아요. 그죠? 담배를 못 피잖아요. 근데 그 옛날에 안 그랬거든. 곰방대를 딱 끊어가지고 쭉 끊어, 아시죠? 그죠? 끊은 다음에 뽀까뽀까 앞에서 후 불어대는 거야. 김익두가 그 앞에서 참고 있는 거지. 왜? 거기는 다 피게 돼 있는 거니까, 그냥 금연석이 없는 거니까. 근데 그 한 대, 한 대, 한 대 피웠으면은 그만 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어, 요놈 봐라. 요게 잘 참네. 딱 근데 턱턱 튼다. 또, <laughs> 또, 먹어, 후, 후, 어디다가 불어요? 김익두 얼굴에다 후 갖다 뿌려요. 꾹꾹 참았어. 근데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그러더니 곰방대를 딱 꼽아가지고 팍 분질러 버렸어. 그랬더니 곰방대를 피고 있던 사람이 피식 웃는 거예요. 피식 웃는 거예요. 그렇지. 네가 김익두가 김익두지. 김익두가 목사가 됐다고? 응? 예라이. 예라이. 그리고 자리를 따라갔더래. 그때 김익두 목사님이 확 망치로 해머로 머리를 맞는 것 같더래. 야, 내가 아직 옛사람을, 옛사람을 응? 벗어버리지 못하고 그 옛사람이 내 속에 있다 이거야. 그래서 부흥회를 갈게요, 안 갈게요? 그 다음 역에 내려가지고 연락한 다음에 나 부흥회 못 가요. 그러고 기도원에 다시 들어간대. 기도원에. 우리가 이 껍데기를 벗는 게 있잖아요. 벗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껍데, 껍데기를 벗지 못하면 죽어요. 죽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은 우리가 살지 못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몰라. 그걸 몰라. 매미라든지 나비라든지 다른 모든 곤충들이 있잖아요. 알에서 부화돼가지고 깨어나게 될 때에 뭐가 되냐면 이제 그 번데기가 돼. 번데기. 번데기. 근데 번데기로 남아있으면요, 번데기로 남는 거예요. 그냥요. 번데기로. 뭔지 아시죠? 번데기 잘 먹어요. <laughs> 번데기.
요즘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뾰족하게 신문지 말아가지고 그죠? 거기다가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쑤시개 찍어 먹고 했었는데, 어? 자, 번데기. 번데기로 남는 거예요, 그냥요. 번데기로. 근데 그 번데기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단단해지면서 번데기를 딱 그 껍데기를 까고 나와. 그게 유충이 돼요. 유충. 유충이 되면요, 번데기가 유충이 되잖아요. 날개가 생기네. 기어다니는 번데기가 날개가 생기면 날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날아다닐 뿐만 아니라 짝짓기를 해가지고 알을 낳아. 번데기는 알을 못 낳아요. 번데기는 하나로 끝나. 근데 그 번데기가 그 자기 껍질을 벗고 유충으로 탁 나오게 되면은 하늘 날아다녀. 기어다니는 번데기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짝짓기를 통해 가지고 알을 수백 개를 낳아. 수백 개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번데기로 남아있으면 안 되고 유충이 돼가 날아가, 날아다녀야 돼. 근데 문제는요, 가끔 여름날에 매미가 나오는 철에 여러분들 한번 내년에 한번 해, 한번 돌아다녀 보셔요. 그러면 어쩌다가 그런 걸 발견을 해. 어떤 거를 유충이, 그러니까 그, 근데 매미 유충이 있잖아요. 매미가 나오다가 나오다가 못 나오고 바짝 말라버린 매미를 발견해. 그러니까 껍데기도 있고 나오다 걸렸어, 어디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번데기가 그 매미 유충이 있잖아요. 보통 해가 뜨기 전에 옷을 벗어야 된대요. 해가 뜬다면 늦어가지고 햇살 때문에 말랑말랑했던 껍데기가 단단해지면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 아, 나중에 보셔요. 어? 저는 그걸 가끔 봐요. 가끔. 거의 없어요, 그런 게. 다 날아가지. 근데 껍데기도 있고 앞에 유충이 딱 나오다가, 딱 나오다가 딱 거기에 꼬랑지 어디, 어디 발에 딱 잡혔는지 오므라들었는지 햇살에 쫙 비치게 되면요, 오므라든대요, 그게요. 딱딱해지면서. 그럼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죽어. 자, 번데기로, 그 번데 유충으로 남아있을 때에도, 남아있을 때 유충 죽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완벽하게 탈피되지 못하면요, 날아오르지 못하게 되면 같이 죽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물과 성령으로 완전하게 탈피, 딱 나오지 않으면요, 그냥 죽는 거예요. 아, 나 예수 믿는다.
아유, 그런 지옥 안 가겠지. 천만에요. 다 지옥 가요. 껍데기를 완전히 벗어버려야 돼요. 벗어버려야 돼. 딱 뚫고 나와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날개를 쫙 펴고 창공을 팍 날아다녀야 돼요. 그런 은혜와 그 능력을 가, 가, 능력을 간직하게 될 때에 그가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이 되는 거예요. 옛 습관과 옛사람이 발목을 잡게 되잖아요. 그러면 죽어. 아니, 몸은 안 죽어요. 몸은, 몸은 팔십, 구십, 백 세 살아요. 뭐가 죽어요? 영이 죽어요. 하나님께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 가요. 다른 곳에. 그런데 저도 예수 믿을, 예수 믿기 전에 있잖아요. 아유, 지옥도 갈만하지 뭐. 보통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아이고, 지옥도 한번 갈만하지 뭐. 한번 갈만하지 뭐. 이렇게. 근데 지옥이나 천국이나 한 번 가는 곳이 아니래요. 거기서 영원히 산대. 저는 어릴 때 그랬잖아요. 천국 갈 마음이 눈곱만큼도 없었어. 천국 별거 아니요. 푸른 초장 양미 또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이게 천국이요. 옛날에 보여준 그림이. 황금돔이요? 그냥 집 하나만 있는 거야. 집 하나만 있어. 집 하나만 있고 과수원 있고 그다음에 노라 동물들이 이게 천국이래. 별거 없네 천국이 뭐. 근데 지옥은 아주 그냥 엉망이에요. 지옥은. 근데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한 번만 가고 끝난다 그랬으면요. 아마 천국도 구경, 구경 한번 갈 뻔했을 것 같아요. 저도. 가볼만 할 거예요. 천국, 아, 지옥도 한번 구경 갈만 할 거예요. 크, 불이 크고 용왕이 그냥 크고 그냥 작두 참 잘라내고 막 그런 지옥 있잖아요. 그런 지옥도 한번 가볼만 해. 한 번이라면은, 한 번이라면은. 근데 뭐라고 써 있어요? 거기서 영원히 산대. 이거에 제가 넘어졌어. 이거에 제가 꺾였어요. 이거에. 여기서 영원히 산다고? 아니, 찜질방에 들어가면은 한증막 있잖아요. 온도 보니까 백이십 도요. 한증막. 한 번은 들어갈 만해, 안 해요? 한 번 들어갔다가 그러면 한 오 분, 십 분 있잖아요. 그러면 시원하고 시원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영원히 산다 생각해 보시오. 한 번 들어가. 들어가겠어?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한 번 들어가서 누구 마음대로 나와요? 내 마음대로 나오니까 들어가는 거지, 내 마음대로 못 나온다 그러면요, 안 들어가요. 아무도 거기에요. 근데 지옥이라 하는 곳이 한 번 들어가게 되면은 나올 수 있는 곳이 아니되잖아요. 어? 그리고 한 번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거기 산대잖아요. 근데 지옥에 들어가게 되면 죽게요, 안 죽게요?
죽었다 살고 죽었다 살고 죽었다 살고 반복된대. 죽었다 살고 죽었다 살고 반복이 된다. 물과 성령으로 온전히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거듭난 자의 모습으로 완전히 옛사람을 벗어버린 모습으로 누굴 바라봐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눈을 가지고서는요 절대로 하나님을 기다릴 수 없어요. 조급해서. 조급. 기다릴 수 없어. 세상의 눈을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어. 왜? 그 영안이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세, 사람의 눈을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어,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고난 속에 있었어요. 아니, 많은 죄 때문에 고난을 받아요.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이? 나라가 망한다, 나라가 망한다, 이런 고난 속에 있었어요. 그런 고난과 그 절망 속에서 이사야는 고백하기를, 나는 이 절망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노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많은 고난과 역경과 환난, 근심, 걱정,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따라서 하겠습니다. 견뎌라. 견뎌라. 견뎌야 되는 거예요. 견뎌야 돼. 어저께 우루고 우루과이하고 축구하는 거 봤잖아요. 봤죠, 그죠? 어, 저도 눈을 까 읽어봤어, 그냥. 봤는데, 우리 선수들이 후, 저, 후반전, 그 후반, 후반전에서 후반으로 가게 되면요, 다리가 안 움직여, 보통요. 왜? 힘들어가지고. 체력이 딸려서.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아, 져, 졌어도, 졌어도, 야, 그래도 잘했다. 칭찬할 만큼 계속 뛰는 거예요. 계속 뛰는 거예요. 전방 압박도 시작해가지고 계속 뛰는 거예요. 어? 아, 이겼으면 금상첨화였겠지만은, 비긴 게 어디요? 어? 우루과이가 더 센데. 어? 어디? 그런데 그 비기고 이거 문제가 아니라 우리 선수들이 견디는 거예요. 체력이 힘들고 약한데 견디는 거예요. 그리고 손흥민이가 이거 마스크 써 뛰잖아요. 근데 그, 그 안 다쳤을 때보다도 훨씬 못 뛰더라고. 조심하느라고. 트라우마가 있죠. 부닥칠 때는요, 무, 무서운 거예요. 부닥칠 때는요. 그러니까 손흥민은 아마도 상징적으로 딱 있으면 몇 명이 붙으니까, 두 명이 붙어, 붙은, 수비가 붙, 붙어버리니까 상징적으로 딱 내놓고 딴 친구들이 공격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아마 작전을 짠 것 같아요. 그런데 선수들이 견디는 거예요. 구십 분 동안 다 견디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잖아요. 근데 가장 필요한 것이 견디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조롱이 와도 내가 이를 악물고 견딘단 말이지. 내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 하나님 내가 바라보리라 라고 이를 악물고 견디는 그런 은혜가 꼭 필요하는 거예요. 견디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확신이 절대적으로 있어야 돼요. 우리 십 절, 어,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 팔 장 십 절 말씀 시작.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이 얘기는 뭐냐면요, 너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잖아요. 그것이 막 우리 삶 속을 엉망으로 만드는 거예요. 고달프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시행되지 못한다. 이루어지지 못한다. 완성되지 못한다. 왜 완성되지 못하느냐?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면 어떤 악한 마귀와 궤계들이 계획을 하고 뭔가 일을 꾸미고 나간다 할지라도 절대로 그것을 이루지 못한다는 얘기. 그런 믿음의 확신을 우리가 가지고 어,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시편에게 말씀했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말씀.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할까? 주의 종들에게는, 주의 목사에게는요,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뭐 사람이 나를 어떻게 까불고 있어. 목사님 다 그래요. 근데 그렇게 말하기 위해서는요, 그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정말로 바르게 세워져 있어야 돼요. 그런 은혜가 있으면요, 어, 끄떡 없어요. 끄떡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사실을 확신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동행하신다. 나를 붙들고 계신다. 지금 하나님 내 편이 되신다 말이지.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어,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돼요. 바라보는데 양다리 걸치면 절대로 안 돼요.
다리 걸치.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하면 안 돼. 응? <laughs> 노래, 노래를 하면 안 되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양다리를 걸치면 안 돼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다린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게 돼 있어요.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여러분, 부부가 살아가는 동안에 서로 의지하잖아요. 그죠? 의지해요. 저도 우리 집사람을 많이 의지하고 집사람 저를 많이 의지하고 살아가요. 그런데 믿음 안에서는 있잖아요. 하나님을 딱 바라보고 냉철해야 돼. 믿음 안에서. 어떤 우리 집사람이 저를 혼내요. 혼내. 아니요. 그러니까 화를 막 낸다는 것이 아니라 쭉, 쭉 얘기 쭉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차 한잔 마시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하다 보게 되면 어, 갑자기 제, 그, 제 생각을, 생각을 맑게 만드는, 정리하게 만드는 말을 탁탁 던져요. 탁탁 던져요. 어? 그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어? 탁탁 던져요. 어? 그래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어? 어? 부부가 삶에 서로 바라보고 서로 힘을 합치고 또 뭔가 어, 가정을 꾸려나가고 또 계획을 세워가잖아요. 그죠? 어? 이 땅의 모든 일반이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하죠. 근데 신앙적인 문제 속에서는요, 어떤 때는, 어, 어떤 때는 스승이 될 때가 있어. 남편이 스승이 될 때, 믿, 신앙의 스승이 될 때가 있고, 아내가 신앙의 스승이 될 때가 있어. 어? 그 나눔이 있다니까요. 어? 가끔 이제 너무 힘들고 그러게 될 때는 집사람을 제가 불러가지고 어디 잠깐 가자. 바람 좀 쐬러 갔다 오자. 그래요. 그러면 이제 나가서 이제, 이제 카페 같은 데 가. 카페가 좋은 카페 같은 데 가요. 가지고 커피 두 잔 안 시키고 한 잔만 시켜. 카페가 왜 이렇게 비싸? 아유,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씩이네. 커피 한 잔이. 어떻게 못 걷어요, 거기. 응? 커피 한 잔 시키고. 그래도 뭐 뜯어먹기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식빵 하나 해가지고 놓고 둘이 커피는 나눠, 나눠 마시면서. 뭐 부부니까 뭐 나눠 상관없지 뭐. 어? 식빵 하나 뜯어가면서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쭉 함께 가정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애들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서로의 힘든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그런데 가끔 신앙적인 다 왔을 때는 있잖아요. 어떤 때는 어, 제 스승이 될 때가 있어. 신앙의 스승이 될 때가. 툭 던지는 말 한마디가 어, 이 저를 어떤 때는 부끄럽게 만들어. 어, 아, 맞아. 그렇지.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지. 다 다시 딱 중심을 찾도록 만들어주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아내와 남편, 부부가 참 중요하죠. 가정이 중요해요. 근데 신앙으로 딱 돌아와서는, 신앙으로 딱 돌아오잖아요. 그러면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돼요. 왠지 아세요? 두 여인이 맷돌을 갈고 있는데, 맷돌을 갈고 있는데, 둘 다 데려가요? 하나만 데려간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하나만 데려간대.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딱 열렸을 때는요, 핀셋으로 끄집어내듯이, 핀셋으로 끄집어내듯이 딱딱딱 끄집어내신다는 거예요. 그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왜 서로가 도와, 도와주어야 되느냐? 믿음을 잃지 않도록. 왜 도와줘야 되느냐? 함께 가, 함께 핀셋으로 딱딱 뽑히게 될 때에 함께 뽑혀줘야 되니까. 또 성도 간에도 함께 격려하고 함께 도와주고 함께 사랑 왜 섬겨줘야 되느냐? 함께 딱딱 뽑혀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자라갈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고 애써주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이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되는데, 그렇게 바라보는 때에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게 되느냐. 자, 보라, 십팔 절 말씀에 보라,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리라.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자녀들이, 즉 이사야에게 자녀를 주었어요. 그 자녀 이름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이런 뜻, 이름이 길어요. 이 뜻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심판이 신속하게 임하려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신속하게 임하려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걸 좀 더 의역, 좀 더, 좀 더 포괄, 포괄적으로 넓게 해석을 하게 되면요, 하나님을 기다리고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 기다리고 바라보는 그에게 어떤 은혜가 주시, 주어지게 되느냐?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징조와 예표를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자녀를 통해서. 그래서 자녀들 신앙생활 잘하도록 두들겨 패야 돼요. 패야 돼. 진짜예요. 그게, 그게, 그게 한, 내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데 그 모든 결과가 뭘 통해 나타나는 게 되는 거예요? 자녀를 통해서 징조와 예표가 되는 거예요. 자녀를 통해서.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과 모든 삶의 예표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보면서 자라가요. 근데 보면서 나는, 나는 아버, 부모인 나는 어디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보면서. 내 자녀의 모습이 예표로 보여지면서 나는 떠나가는 거예요. 이제는. 누구만 남겨두고? 자녀만 남겨두고. 남겨두고. 그걸 우리가 계속 묵상하다 보게 되면요. 야, 야, 이게 이사야 선지자가 그게 마음을 졸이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울부짖으면서 외쳤던 그 말씀이 왜 그렇게 외쳐지게 되었는가 그걸 알게 돼요. 보여지거든. 하나님께 이사야 자녀에게 말씀했던 그 말씀, 그 말씀이 지금 이스라엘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예표의 모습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이사야가 보기 때문에 거품을 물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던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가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어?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견디면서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리라. 이런 믿음 안에서 꼭 승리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의 예표가 보여지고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의 은혜와 은총이 보여지게 되는 그런 축복의 삶을 만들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 안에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주의 사랑을 더하시옵소서. 하나님만 기다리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기다리면은 견딤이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견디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을 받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능력받아 잘 견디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줏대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도 바라보고 하나님도 바라보고 양다리를 걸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축복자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이 복받는 징조와 복받는 예표가 보여지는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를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 안에 저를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에 저희들이 여호와와 기도하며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약속은 분명한 약속입니다. 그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축복도 이루어지게 되고 심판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확실히 그 약속을 믿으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